건강 퀴즈, 미각 관련 구강작열감증후군 문제 시작합니다. 입에서 지속적으로 쓴맛, 금속맛, 떫은맛 등이 느껴지는 상태를 의학적으로 무엇이라 하나요? 일. 미각감퇴증, 이. 미각이상증, 삼. 무미각증. 정답은 이. 미각이상증. 두 번째 문제입니다. 구강작열감증후군 비엠에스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입안이 화끈거리며 통증이 하루 두 시간 이상, 삼 개월 이상 지속될 수 있다. 이. 입점막에 명확한 이상 소견이 항상 존재한다. 삼. 많은 환자에서 미각 이상을 동반한다. 정답은 이. 입점막에 명확한 이상 소견이 항상 존재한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쇼그렌증후군 환자들에게 자주 보고되는 미각 변화 중 가장 흔한 표현은 무엇인가요? 일. 지속적인 쓴맛. 이. 갑자기 달달한 맛이 느껴짐. 삼. 전혀 맛을 느끼지 못함. 정답은 일. 지속적인 쓴맛. 네 번째 문제입니다. 약물 복용이 미각 이상을 유발할 수 있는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일. 약물이 구강 건조를 유발하거나 미각 신경 수용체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이. 모든 약물은 즉시 미각을 완전히 마비시킨다. 삼. 약물은 미뢰를 영구적으로 늘려서 미각을 과민하게 만든다. 정답은 일. 약물이 구강 건조를 유발하거나 미각 신경 수용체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마지막 문제입니다. 미각 이상, 쓴맛, 금속맛 등 증상이 지속될 때 우선 의사에게 알려야 할 항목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일. 최근 복용한 약물 목록, 처방 일반의약품 건강기능식품 포함. 이. 매일 먹는 음식의 색깔. 삼. 집에서 키우는 반려동물의 이름. 정답은 일. 최근 복용한 약물 목록, 처방 일반의약품 건강기능식품 포함.